이게 뭐야? 사전식으로 나열했다고? A, B, C, D부터 여기까지? 이게 뭐야? 사전식 나열이니까 맨 처음 써야 되는 거는 얘가 맨 처음 나올 거고, 그 다음에 나열하는 거는 A, B, C까지는 똑같고 D를 바꾸면 여기 두 번째 나오는, 나오는 문자리겠네. 그 다음은 A, B, C가 오는 거는 요 두 개를 끝났고, D가 먼저 오면 D가 먼저 오면 A, B, D가 왔으니까 이렇게 C가 세 번째 올 거. 그 다음 A, B, D에 C를 바꾸면 이 C 여기 네 번째 이렇게. 이렇게 했을 때 B, D, C, A는 도대체 몇 번째이냐? 하나, 둘, 셋, 네 번째에서 쭉 가서 얘가 몇 번째인지 구하는 거네. 뭐 어떻게 구해? 뭐 다 쓸 수도 없고 이거 어떡하니? 자, 이렇게 접근해보자. 일단 앞에가 B란 얘기는 앞에가 A인 거를 지나가야 돼. 그지? 앞에가 A인 거. 즉 앞에가 A인 게 몇 개 있을까? 하나, 둘, 셋, 넷. 다섯 개 중에 앞에가 A인 거의 개수는 A를 빼고 요 네 개를 배열할, 배열할 수 있는 거니까 사 팩이네. 몇 팩? 사 팩. 맨 앞에 A가 오는 경우에서는 사 팩. 그래서 몇 가지? 스물네 가지. 스물네 가지. 즉, 맨 앞에 A가 오는 개수, A가 올 수 있는 경우에서는 스물네 가지야. 음. 왜냐면은 여기가 자리가 네 개가 있는데 첫 번째 여기 올 수 있는 경우가 A를 빼고 B, C, D 중에 하나가 올 수 있지. 네 가지. 여기는 앞에 쓴 거 빼고 세 가지. 여긴 두 가지. 한 가지니까 사 팩인 거지. 자, 그 다음 비디니까 비디까지 가려면 먼저 비에이를 해서 이렇게 시작되는 것도 있어야 되고, 그 다음에 비씨 이렇게 비비는 안 돼. 한 번씩 쓰는 거니까. 그 다음에 B, 그 다음에 비디 이렇게 하겠네. 자, 뭐니 이것도 칸이 부족하겠다. 음. 자, 그래 차근차근 해보자고. 그러면 비에이로, 비에이로 시작하는 건 몇 개가 있을까? 비에이란 얘기는 B랑 A는 쓰고 요 세 개가 남았지. 세 개를 여기다 배열하는 거니까 하나, 둘, 세 개의 자리에 C, D를 선택하는 방법을 쓰니까 삼 팩 이렇게. 몇 개야? 여섯 개가 있고. 즉 B, D, C, B 요거보다 앞에 있는 거 지금 찾는 중이야. 그러면은 B, B는 안 되고 똑같은 거 두 번 못 써. 그럼 B, C. B, C로 시작하는 거는 몇 개가 있어? 얘도 삼 팩이네. 몇 개? 여섯 개. 여섯 개. 그 다음에 그 다음에 B, D가 나. 그 다음 B, D 나오네. B, D. 자, 써보자. 그 다음 B, D가 나왔어. 그러면은 B하고 D가 나왔으니까 남은 게 뭐야? A, C, E가 남았지? 그러면 A, C, E가 그 다음에 나올 거고, 그 다음 B, D에 A는 놔두고 바꾸면 E, C가 그 다음에 나올 거고, 그 다음 B, D에 어, C가 먼저 나오면 A, E 이렇게 나올 거고, 아직 멀었나? 그럼 B, D에 C가 있고 그 다음 바꾸면 되겠지? 여기 그 다음 나오겠네. 어? 여기 있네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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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그럼 얘가 A만, A로 시작하는 게 스물네 개, B로 시작하는 게 여섯 개, 비씨로 시작하는 게 여섯 개, 여기까지 다 더하면 몇 개야? 삼십육 개. 그러면 얘가 서른일곱 번째, 얘는 삼십팔 번째, 얘는 삼십구 번째 이렇게 되겠네. 그지? 얘 몇 번째겠어? 얘는 사십 번째. 어이구야, 어렵다.